민수기 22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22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다. 그곳은 요단강 건너 곧 여리고 맞은편이다. 십볼의 아들 발락은 이스라엘이 아모리 사람에게 한 모든 일을 보았다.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대단히 많아서 몹시 무서워하였다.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나타난 것 때문에 두려워하였다. 모압 사람들이 미디안 장로들에게 말하였다. 이제 이 큰 무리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을 먹어 치우고 있습니다. 마치 소가 들판의 풀을 뜯어먹듯 합니다. 십볼의 아들 발락은 그 당시 모압의 왕이었다. 그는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오려고 사신들을 브돌로 보내어 말을 전하게 하였다. 그때 발람은 큰 강가 자기 백성의 자손들이 사는 땅 브돌에 있었다. 발락이 한 말은 다음과 같다. 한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온 땅을 덮고 있습니다. 드디어 바로 나의 맞은편에까지 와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오셔서 나를 보아서 이 백성을 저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너무 강해서 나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만 해 주신다면 나는 그들을 쳐 부수어서 이 땅에서 쫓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대가 복을 비는 이는 복을 받고 그대가 저주하는 이는 저주를 받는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아멘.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 평지에 도착했습니다. 모압 평지 바로 맞은편이 여리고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정말 약속의 땅 가나안이 코앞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지요. 이스라엘이 여기까지 도착했다는 건 광야 1세대에서 또 2세대로 세대 교체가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다는 것을 또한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세대가 교체되는 가운데 이스라엘은 이제 주변 국가들로부터 그 위상이 달라졌습니다. 그 전 세대는 가나안 민족들과 자신들을 비교하면서 메뚜기 떼에 불과하다고 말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변 국가들이 이스라엘의 그 메뚜기 떼와 같은 많은 인구수로 인해서 겁을 집어먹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중 한 나라가 바로 모압이죠. 모압왕 발락은 자신들의 영토 바로 코앞에 진을 치고 있는 이스라엘이 불안했습니다. 그 많은 인구수도 겁을 먹게 만든 요인이기도 했지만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이 이스라엘의 무력에 두려움을 느낀 것이기도 했을 겁니다.
그래서 모압 왕 발락이 결정한 일이 무엇입니까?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만드는 것이었어요. 오늘 본문에는 발람에 대한 설명은 없지만 그가 능력 있는 점쟁이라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널리 널리 소문난 점쟁이였던 것 같습니다. 그가 복을 비는 이는 복을 받았던 것으로 보이고요. 또한 그가 저주하는 이는 저주를 받았어요. 그래서 발락은 이 발람을 모압으로 데리고 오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발람이 있던 곳이 꽤나 먼 곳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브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브돌은 과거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시 머물렀던 하란 근처 지역으로서 그 유프라테스 강가에 위치한 지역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모압에서 유프라테스 강가가 있는 곳까지 약 편도로만 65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 모압에서 브돌까지 가는데 편도로 최소 20일 정도의 그 기간이 걸렸다고 해요. 정말 먼 거리죠. 이 먼 거리까지 발람에 대한 소문이 들려왔다는 건 또 그만큼 능력 있는 점쟁이였다라는 의미가 될 겁니다. 발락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공을 들여서라도 발람을 모압으로 데려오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모두가 여러분 알다시피요, 하나님께서는 모압을 칠 계획이 전혀 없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에돔과 모압과 암몬의 영토는 내가 너희들에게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못 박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요, 이 에돔과 모압과 암몬은 이스라엘과 형제 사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의 위로 올라가면 롯과 에서가 나오지요. 이들은 롯과 에서의 후손들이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롯과 에서의 후손들에게 주시기로 하신 그 땅에 대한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려고 지금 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열심이 보이죠? 그러므로 만약 이 모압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조금만 있었더라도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될 염려를 부둥켜 안고 두려움 가운데 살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브돌까지, 유프라테스 강가가 있는 그 브돌까지 신하들을 보내어 발람을 데리고 오려고 하는 이와 같은 수고로운 일도 하지 않았어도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수서동행교회 식구들과 나누고 싶은 건, 여러분, 하나님의 지식이 없어 헛수고하는 인생 살지 말자는 겁니다. 허무한 인생 되지 말자는 겁니다. 오늘 모압왕 발람을 여러분 보시면서 교훈을 얻어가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전무했던 사람이에요. 그의 조상과 하나님 사이에 어떤 언약이 있었는지 그는 전혀 몰랐습니다. 여러분, 그 무지가 가지고 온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 모압왕, 이 발락은 하지 않아도 될 걱정과 염려를 하고 있지요. 게다가 하지 않아도 될 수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럼 후에 이 발락은요, 점쟁이 발람이 있는 브돌에 신하를 두 번이나 더 보냅니다. 한 번 가는데 약 20일 정도가 걸린다고 하니 거의 왕복 생각하면 3개월이란 시간을 길에서 허비한 거예요. 그럼 이렇게 힘을 들였으면 결과라도 좋아야 할 텐데 결과가 어떻습니까? 상황이 더 복잡해졌어요. 그리고 결국 그에 대해 모압은 이스라엘의 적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모든 원인을 저는 이 모압왕 발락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 전무한 사람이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생각이 제 마음에서 떨쳐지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요, 헛된 곳에 힘을 쓰고 그 결과 하지 않아도 될 일들을 하면서 살게 됩니다. 그렇게 인생을 허비하게 되는 것이에요. 삶이 단순하고 명료해지기보다 복잡해집니다. 결국에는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조차 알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모든 성도에게 주시는 경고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그 지식의 성장이 여러분 없다면 성도의 인생도 이 모압왕 발락과 그리 다를 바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지 않아도 될 일들을 하면서 헛된 곳에 힘을 써가면서 살게 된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삶이 점점 복잡해져요. 헝클어져요. 힘써서 살고는 있는데 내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희미해져만 갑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 성장이 멈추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를 통해 이와 같이 말씀하셨어요. 호세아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인데요. 내 백성이 나를 알지 못하여 망한다. 내가 제사장이라고 하면서 내가 가르쳐 준 것을 버리니 나도 너를 버려서 내가 다시는 나의 성직을 맡지 못하도록 하겠다. 내 하나님의 율법을 내가 마음에 두지 않으니 나도 내 아들, 딸들을 마음에 두지 않겠다. 제사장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에게 짓는 죄도 더 많아지니 내가 그들의 영광을 수치로 바꾸겠다. 백성이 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이 허물어지고 복잡해지고 헝클어지는 이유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이지 않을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성장이 없어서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 주신 이 말씀, 물론 당시에 제사장들에게 전하시는 말씀이기도 했지만 오늘날 하나님의 성령께서 모든 성도 안에 임한 이 새로운 언약의 시대를 사는 우리 모두가 또 마음에 깊이 담아두어야 하는 말씀이기도 하겠다. 저는 그렇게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새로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기를 갈망하는 마음 달라고, 매일같이 조금씩이라도 성장하기를 가난한 마음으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그렇게 찾겠다고 기도하면서 시작하시는 복된 이 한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성장이 없으면 주님, 인생이 점점 복잡해집니다. 열심히 사는 것 같지만 헛된 곳에 힘을 쓰고 있어서 제대로 살고 있는 게 맞는지 허무한 인생의 세월을 걷게 됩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의 마음을 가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를 갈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의 삶이 충만할 뿐만 아니라 단순하고 명료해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